내가 먼저 내 금고 안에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알아볼게. 이상하다. 왜 비어있지? 안 좋은 게 들어있다니? 어딨어? 아, 바퀴벌레. 내 위로 기어 올라와. 이것 좀 떼줘. 뭘 또 그래. 봐봐. 그렇게 무섭게 생기지도 않았잖아. 어떻게 보면 귀엽기도 해.
No, no.
Oh no! Oh no!
그런데 이걸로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지?
Ew, gross!
아니야, 안 할 거야. 봐봐, 얼마나 징그러워. 게다가 수염도 봐봐.
What?
네가 준비하는 동안 나의 금고를 열어볼게. 운이 좋았네.
Okay.
봐봐, 얼마나 큰 오레오가 들었는지. 멋져. 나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와, 이렇게 예쁘고 특이한 마술봉이라니.
Hey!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알아봐야겠어. 정말 재밌다. 이 마술봉 덕분에 난 너희들이 다 공중에 뜨게 만들 수 있어. 들어봐, 얼마나 정말 신나는 놀이기구 같지 않아? 아니, 하나도 안 멋있어. 다시는 그러지 마.
No.
넌 이 마술봉을 가지고 놀아. 나는 내 커다랗고 맛있는 오레오랑 놀 거야. 혹시 나도 한 입 주면 안 될까? 안 돼. 내가 다 먹을 거야. 맛있어서 미치겠어. 그렇단 말이지. 나한테 복수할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No.
만약 이 바퀴벌레가 네 오레오에 들어가면 넌 뭐라고 할까?
Hey! Oh no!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이 바퀴벌레 귀엽잖아. 그래? 괜찮아. 그래도 난 네 오레오를 가져갈 거야. 이렇게 가져가 내 입으로 날아오면? 야, 부끄럽지도 않아? 도둑놈. 이제 엠마가 저 바퀴벌레랑 노는 걸 볼 일만 남았네.
Come on!
너네는 웃기겠지만 난 아니야.
Oh no!
근데 아무래도 빨리 해치워야 되겠어. 잘했어. 난 네가 용감할 줄 알고 있었어. 안 돼. 이 바퀴벌레가 그냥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 엠마, 넌 어쨌든 이걸 먹어야 돼. 참 고맙네, 사만다. 우와, 너무 역겨워. 난 우리가 친구일 바랬다고.
Hey, you!
맞아. 지금 재미있는 생각이 났어. 만약 내 요술 지팡이가 뭐든 날아오르게 할 수 있다면 나에게로 맛있는 것들이 날아오게 할 수 있을 거야. 이 많은 다양한 단 것들을 봐. 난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일 거야. 나도 마찬가지. 너 뭐 하는 거야? 너 내 막대기를 부러뜨렸어. 저기 저렇게 맛있는 게 많다면 내 생각엔 네가 초콜릿 하나씩 가져가도 아무 일 없을 거야. 나한테까지도 충분해. 한 주먹씩 집어도 모두에게 충분할걸? 맞아. 우리에게 충분해.
봐봐, 이번엔 내가 먼저 열게. 아무래도 뭔가 기분 좋은 게 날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맞아, 내가 좋아하는 콜라가 큰 병으로 있어. 아, 왜 이렇게 갑자기 그래? 놀랬잖아. 이런, 이제 내 콜라가 흔들렸어. 앨리스, 너희들에게 열어줄까? 그러지 마. 걱정 마, 난 다 괜찮아. 다행이야.
Oh no!
안 돼. 내가 어떤 음식을 정말로 싫어하는지 어떻게 알았지? 나 레몬이 정말 싫어.
P.U.
그리고 바로 레몬이 이 안에 들어있고. 난 정말 운이 없어.
Wow.
정말로 운이 좋네. 궁금해. 내 거는 뭐가 들어있을까? 뭐든 마법적인 거면 좋겠어. 세상에, 이거 사탕 구름이야. 예전에 만화에서 본 적이 있어. 손 저리 치우지 못해. 이건 모두에게 하는 말이야. 한 입이라도 먹는 사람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건 나만 먹을 수 있는 거라고. 난 필요 없어. 나한테는 콜라가 있거든. 세상에, 저 많은 콜라가 다 들어가다니. 쟤는 얼마나 뚱뚱해진 거야? 왠지 속이 좀 안 좋아. 얘들아, 저리 비켜. 우, 역겨워. 냄새도 지독하고. 얘는 어디다 두고 온 거야? 아직 안 끝났어. 후속해 나간다. 이 트림 때문에 우리 다 날아가게 생겼어. 정말 너무해.
Come on!
말을 적게 하고 행동은 많이 하라고 했어. 엠마, 너는 왜 아직 안 먹어? 왜냐면 난 레몬을 정말 싫어하거든. 하긴 이걸로 뭘 해야 하지? 아이디어가 있어. 만약 내가 이걸로 맛있는 주스를 만들 수 있는데? 왜 난 이 신 것들 때문에 고민하나 몰라. 순진하긴 레몬 주스가 레몬보다 맛있을 것 같아. 너네들이 직접 봐봐. 그러니까 흘리는 거지.
Oh no!
P.U.
이런, 아무래도 너희 말이 맞은 것 같아. 이 신맛은 입에 물고 있기도 힘들어. 너 도대체 무슨 짓이야? 그렇다고 우리한테 다 뿜으면 어떡해?
What?
이런 젠장, 눈에도 들어갔어.
Come on!
근데 내 사탕들은 다 어디 갔지? 구름아, 왜 나한테 사탕을 안 주는 거야? 만세! 이제 나한테 스키틀즈가 많이 생겼어. 모두에게 충분할 만큼 많아. 건들지 마, 이건 내 구름이야. 내가 왜 너희랑 나눠야 하는데? 아무래도 내가 저걸 그냥 치워야겠어. 아무것도 하지 마. 이건 원래 내 거였으니까 계속 내 거야. 근데 너희도 이미 먹어봤으면 정말 근사한 사탕이라는 거 동감하지? 이번엔 또 뭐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내 생각에는 이번에도 뭔가 굉장한 게 나올 것 같아. 맞아, 봐봐. 이 맛있게 생긴 도너츠. 이건 그냥 먹기만 할 뿐 아니라 가지고 놀 수도 있겠어. 이런, 난 아직 저걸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 도대체 금고들이 어디로 사라지는 거지? 하지만 지금은 상관없어. 난 지금 이 맛있는 도넛 생각뿐이니까. 너무 맛있다. 한 입만. 안 돼. 야, 나 너 때문에 손가락 물었잖아. 이제 손가락이 아파. 걱정 마. 난 이럴 때 대비해 항상 반창고를 가지고 다녀. 멋진데? 정말 고마워. 내 거엔 뭐가 들었을지 궁금하다.
Okay.
이런, 뭔가 역겨운 게 들었어. 이번에도 운이 없을 거야. 난 계란이 싫어. 특히 날계란은. 이걸로 뭘 하지? 뭐해? 내가 도와줄게.
Hey!
이런, 미안. 봐봐, 얼마나 맛있게 생긴 계란이냐? 자, 먹을 시간이야. 너네 정말 짜증나.
What?
그 귀여운 게 나왔어. 봐봐, 이제 이건 내 애완동물이야. 나도 저런 애완동물 있었으면 좋겠다. 뭐야, 왜 나는 계란뿐이야? 왜냐하면 작은 새는 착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니까. 그럼 내 금고에는 뭐가 들었지? 이게 무슨 폭탄 같은데.
What?
뭐? 폭탄? 우린 빨리 숨어야 돼. 도와주세요. 혹시 내가 이걸 해체할 수 있을지도 몰라. 니퍼가 있거든. 이런, 아무래도 내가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든 것 같네. 엎드려.
What?
세상에, 이 많은 사탕을 봐봐. 그 폭탄이 사탕 폭탄이었어. 대단한데? 이제 내 아기새한테 동생이 생겼어. 초콜릿 알 속에.
오, 난 작은 피자가 나왔어. 와, 난 일반 크기의 피자야. 냄새도 좋아. 얘들아, 나에게는 엄청 큰 게 있어. 이걸 어떻게 먹어? 나부터 시작할게. 피자를 빨리 먹을 수 있어.
Okay.
그러나 난 더러워지지 않을 거야. 몇 입 먹어볼까? 난 끝났어. 아, 나 널 보자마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제 이것을 삼각형 조각으로 자를 거야. 너무 식상해. 나 선형 피자를 원한다고 난. 봐봐. 누가 이런 걸 먹어나 봤을까? 당연히 아니지. 내가 원래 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아주 빠르게 피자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제 더 이상 삼각형은 관련이 없어. 자, 낸시, 너의 차례야. 나에게도 나만의 방법이 있어. 피자 조각을 모두 쌓아서 피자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렇게 말이야. 됐어. 맛을 보고 이제 즐길 수 있어.
Awesome!
얘들아, 이걸 어떻게 씹는 게 좋을까? 나 먹을 수가 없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낸시, 화이팅! 낸시, 할 수 있어. 넌 파이터야, 낸시. 포기하지 마. 어서, 어서. 맞아, 난 파이터야. 난 다 먹을 수 있어. 오, 다 먹었어. 만세, 시. 우리는 그녀를 도왔어. 낸시 굉장해. 오, 나에게 다시 작은 음식이 주어졌네.
나에겐 커다란 추파춥스가 생겼어. 영원한 롤리팝이야. 내 거 좀 봐. 엄청 커. 너에게 있는 건 뭐야? 이건 아기가 아니잖아. 내 작은 추파춥스야. 작은데도 매우 맛있어. 그래도 괜찮아. 낸시, 질 좀 봐. 빈 막대를 먹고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 방금 맛을 보기 시작했단 말이야. 낸시, 너의 차례야. 오, 정말이네. 이제 열어볼게. 이렇게 빨리 쉬워. 오, 앤, 미안해.
Sorry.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해볼까? 너무 맛있어. 난 끝도 없이 먹을 거야. 오, 아이디어가 있어. 뭐? 마카오? 모르겠어. 반짝임을 조금 더 하면 돼. 이제 데워줄 거야. 여기 나의 큰 추파춥스가 달콤한 음료로 변신했어. 먹어볼까? 이제 어떤 추파춥스를 액체 상태로 만들어볼게. 딱딱한 것보단 맛있어. 낸시, 좀 조심해. 네 옆에 있으면 난 인생을 걱정하게 된다고. 앤, 어서 너의 추파춥스를 먹어. 그래, 빨리 먹어볼게. 어라? 이거 너무 무거워, 얘들아. 들어올릴 수도 없어. 도와줘. 당겨, 당겨. 휴, 지쳤어. 거인이 필요하겠어. 오, 그래. 난 망치가 있지. 얘들아, 조심해. 이제 이 추파춥스는 운이 좋지 않아. 몇 번 더 쳐볼게. 그럼 깨질 거야. 조금 남았어. 어서. 만세. 맛있게 먹어야지. 자, 다 됐어. 아무도 망치를 저항할 순 없지. 그래, 맛있구나. 더 먹고 싶어. 더, 더. 어라, 조금만 남았네. 다 먹어버려야겠어. 오, 안 돼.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콜라병이 나왔어. 난 정상적인 크기야. 딱 맞아. 이거 좀 봐. 코카콜라의 거대한 병이야. 오, 낸시. 이게 병이야? 너무 작은걸? 당연히 병이지, 앤. 세상에서 가장 귀여워. 그럼 한번 먹어볼까?
Yes!
맛있어. 조금 더 먹고 싶어. 뭐? 벌써 끝난 거야? 걱정 마, 낸시. 내가 계속해볼게.
이제 너에게 코카콜라 사탕을 시험해볼 거야. 오, 굉장히 달콤하고 맛있어. 질, 잘하고 있어. 근데 바닥에 있는 건 어떻게 먹지? 나 못 먹겠어. 맛있을 것 같은데. 아하. 엥? 내 손가락?
Okay.
끼어버렸어. 내가 도와줄게. 되지가 않네. 진정해. 나에게 기름이 있어. 손가락아 이리 와. 널 구해줄게. 자, 이렇게. 이제 꺼낼 수 있을 거야. 오, 맞네. 앤, 계속해. 쉽지. 열어볼게. 오, 왜 이렇게 무거워? 왜 이렇게 크고 무거운 거야? 근데 맛은 최고야. 얘들아, 부럽겠지만 이건 나만을 위한 거야. 근데 넌 좀 망한 것 같아. 무슨 말이야? 어라, 괜찮아. 모두 달콤한 거니까. 자, 이제 가장 작은 초콜릿이 나왔어. 나에겐 이런 건 충분해. 만세. 친구들, 거대한 초콜릿바가 있어. 얼마나 큰지 좀 봐. 오, 생각이 있어. 작은 초콜릿이니까 작은 부엌을 사용해보자. 처음엔 이 초콜릿을 예쁘게 먹을 거야. 작은 냄비를 스토브 위에 올리고 안에 우리는 작은 초콜릿바를 넣는 거야. 그리고 난 작은 우유가 있지. 자, 열고 녹기 시작했어. 만세. 뜨거운 초콜릿을 얻었어. 이제 작은 컵에 부을 거야. 오, 너무 귀여워서 먹고 싶지 않아. 하지만 맛있을 거야. 맛있어. 난 끝났어. 나의 다과회는 끝났어. 다음은? 오, 그럼 내가 먹을래. 초과분에서 초콜릿바를 제거해버리자. 먹을게. 자, 나도 끝났어. 왜 이러지? 오랫동안 초콜릿이 그리웠어. 뭐, 괜찮아. 나 초콜릿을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좋은 생각이 났어. 얘들아, 조심해봐. 이제 하나도 안 예뻐. 시작해보자. 이 거대한 초콜릿바를 부수기 위해 온 힘을 다하겠어. 낸시, 너 헐크 같아. 이 손이 보이니? 이제 작품을 만들 거야. 우와, 초콜릿 집이야. 공사는 공사인데 아무도 시식을 취소하지 않았지. 너무 맛있어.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와, 이건 집이야. 그리고 지붕은 이렇게 맛있지. 얘들아, 그렇게 보지 마. 이건 내 거라고. 내가 모두 먹을 거야. 어라, 벽이 너무 무겁네. 어떻게 먹지? 당연히 이렇게 먹어야지. 조금만 남았어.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만세! 드디어 내가 운이 좋아. 굉장한 오레오야. 우와, 정말 운이 좋구나. 난 아무것도 없어. 아주 작은 쿠키를 얻었어. 하지만 지체하지 않을 거야. 우유에 목욕시켜서. 오, 맛있어. 그리고 나에겐 큰 우유가 있지. 얘들아, 너희의 아름다움을 위하여. 우와, 우유가 너무 많아. 하지만 멈출 수 없지. 너무 맛있어. 자, 이제 누가 다음이야? 그래, 그래, 낸시, 너가 해. 자, 그럼 이제 나야. 맛있어 보여. 너무 좋아. 자, 오레오는 역시 우유랑 먹어야지. 우윳빛 해변을 따라 긴 항해를 떠나는 거야. 오, 안 돼. 캡틴 오레오가 우유 항해에서 길을 잃었어. 뭐? 어딨어? 어? 자, 여기 내가 찾았어. 어쨌든 널 먹을 거야. 낸시에게서 도망갈 수 없어. 난 끝났어. 질, 너만 남았어. 그래? 우유잔이 너무 작아. 하지만 전부 먹어볼 가치는 있지. 어라? 이럼 안 되는데? 질, 우유와 컵이 너무 작아. 걱정할 건 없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오레오에 우유만 부으면 끝이야. 자, 이제 먹어볼게. 그래, 이건 우유 없이도 매우 맛있어. 자, 근데 안엔 뭐가 있을까? 앤, 받아봐. 암, 고마워. 너무 좋아. 나에겐 100배는 큰 게 있어. 난 오레오가 너무 좋아. 휴, 이제 거의 다 먹은 것 같아.
와, 여기 어떻게 왔지? 이게 뭐야? 맛있으면 좋겠는데. 뭐야, 폭탄이야? 엎드려, 곧 폭발해. 고장난 것 같아. 뭔가 이상해. 알았다. 이것은 달콤한 폭탄이야. 와, 맛있는데? 이건 바로 폭발적인 맛이야. 와, 멈출 수가 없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 나도 먹어보면 좋겠다. 안 돼, 이건 다 내 거야. 어머, 이렇게 빨리 다 먹었어? 마지막 부분만 남았다. 스톱워치를 처음 먹어보네. 정말 맛있는데? 모두들 언젠가 한번 먹어보세요. 잠깐, 이게 무슨 소리야? 저쪽에서 난다. 저기 뭐가 있어? 이거 진짜 폭탄 아니겠지? 아니야, 진짜 폭탄이야. 아, 살려줘! 무슨 일이야? 봐봐. 안녕, 여기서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는 거 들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구해줄게요. 나에게 특별한 테이프가 있어요. 이제 안전합니다. 근데 이게 뭐죠? 얼마나 빨리 폭발할지 궁금해요. 잘 모르겠지만 서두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삼켜버릴까? 아니면 부셔버리던지. 내가 다 망친 것 같네. 내일은 여기까지야. 안녕.
와, 저렇게 높이? 메리, 우리 이 폭탄 어쩔 거야? 당황하지 마. 나에게 계획이 있어. 바로 이거야. 메리, 이건 도움이 안 돼. 오케이. 그럼 이 닭은? 당연히 아니지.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이건 어때? 아니야, 빨리 치워. 넌 참 재미없어. 오, 찾았다. 이건 확실히 도움이 될 거야. 이걸로 전선을 끊을게. 좋은 생각이야. 어, 전선이 너무 많은데 어떤 걸 끊어야 해? 파란 거 같아. 메리, 제발 네 생각이 맞길. 거의 다 됐어. 안 돼. 시간이 더 빨리 갔어. 안 돼. 아. 헐, 나는 초콜릿 범벅이 됐네. 대박. 나도. 우리 중에 누가 초콜릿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을까? 내가 이길 거야. 하나, 하나 더. 나도 지지 않을 거야. 무승부. 정말 대단했어. 자, 열어보자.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이거 새 아이폰이잖아. 나도 똑같아. 이건 정말 최고의 선물인걸? 우리 둘 다 같은 아이폰인 건가? 나도 몰라. 그럼 내가 확인해볼게. 우와, 손에도 잘 맞고 또 여기 앱도 많이 깔려있어. 근데 왜 작동을 안 하지? 뭔가 좀 이상한데? 어머, 이건 초콜릿 아이폰이야. 이런 건 전에 본 적이 없어. 너무 맛있다. 와, 네 거 초콜릿이면 그럼 내 건 진짜겠네? 굉장한데? 그럼 셀카를 먼저 몇 장 찍어봐야지. 그래, 좋은 생각이야. 스마일. 저리 가. 네가 사진을 다 망치고 있잖아. 이제 훨씬 낫네. 그랬단 말이지. 어디 두고 보자. 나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살려주세요. 안 돼, 내 아이폰. 쌤통이다. 네가 나를 놀래킨 거였어? 이런, 내 초콜릿 아이폰 어디 갔어? 그래도 이것만 있으면 괜찮아. 오, 안 돼. 내 새 휴대폰이. 도대체 왜 이제 난 더 이상 멋진 셀카를 찍을 수 없게 됐어. 좋은 생각이 났어. 메리. 왜? 나랑 휴대폰을 바꾸지 않을래? 정말? 나야 좋지. 네 거는 나한테 주고 내 거는 가져가. 오, 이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부서졌잖아. 첼시가 나를 속였어? 뭐? 게다가 내 초콜릿 아이폰을 먹고 있잖아. 이리 내놔. 이런 거래는 무효야. 이런. 조금밖에 안 남았네. 어? 초콜릿 충전기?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까? 와, 이제 나는 끝없이 이 아이폰을 먹을 수 있게 됐어.
와, 메리는 정말 좋겠다. 조용히 부러워해. 와, 맛있다. 혹시 나도 내 아이폰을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시도는 해봐야지. 이렇게. 아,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건 정말 나쁜 아이디어였어. 하하하, 네 헤어스타일 정말 멋진데. 하하하, 너무 재밌었어. 내가 먼저 열게. 내가 좋아하는 킨더 서프라이즈야. 게다가 이렇게 많이. 대단해. 나도 마찬가지야. 6개나 된다고. 뭐라고? 너도 똑같아? 누가 초콜릿이고 누가 진짜 계란이지? 만세. 정말 운 좋게도 내 거가 진짜야. 빨리 다 까야지. 벌써 먹어보고 싶어서 못 참겠는걸. 밀크 초콜릿 너무 좋아. 어머, 안에는 M&M's 초콜릿도 있네. 이렇게 하면 2배로 맛있다고. 와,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맞아, 나도 내 킨더 서프라이즈가 있지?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이건 진짜 달걀이야. 왜? 하하하, 쌤통이다. 이건 말도 안 돼. 다음 달걀은 안 그러길 바래야지. 먹어보기 좀 겁나는데. 안 돼. 여기도 달걀 노른자야. 정말 싫어. 이런, 정말 최악이야. 이건 정말 최악의 라운드야. 난 마음에 들어. 킨더 서프라이즈는 정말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거잖아. 달콤한 초콜릿의 안에는 언제나 놀라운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와, 초코볼이야. 너무 좋아. 나도 진짜 킨더 서프라이즈 먹고 싶어. 한 개만이라도. 첼시, 나도 먹게 해줘. 안 돼. 어떻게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어. 이건 내 거라고. 첼시, 너 정말 욕심쟁이구나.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첼시를 좀 골라줘야겠어. 이러면 첼시도 친구들끼리 나눠 먹는 거라는 걸 알게 되겠지. 다음엔 어떤 걸 먹을까? 바로 이거야. 가만, 이 역겨운 맛은 뭐지? 왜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게 다 네 짓이었어? 예, 받아라. 아, 안 돼. 내 얼굴 다 흘러버렸어. 네가 운이 없는 거라고 생각해? 우, 정말 역겨워. 나도 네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 먹어야 돼. 이런, 정말 싫은데. 그래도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잠시 요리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뭘 또 생각한 거야? 달걀 하나를 집어서 아, 달걀을 집어서 프라이팬에 깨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모든 달걀을 넣으면 맛있는 달걀 프라이가 된다고. 맛있어 보이네. 메리, 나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안 돼. 이 프라이는 나만을 위한 거야. 알았다 뭐. 위험한 요리 기술. 저렇게나 높이? 좋은 생각이야. 받아라. 안 돼. 아, 너한텐 그게 더 어울려. 내 달걀 프라이를 다 망쳐버렸어. 난 더 이상 아무것도 요리하지 않을 거야. 내가 시작할게. 와, 맥도날드 세트네. 멋지다. 이번엔 나. 와, 나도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코카콜라는 갈증 해소에 최고지. 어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알았다. 이건 초콜릿 코카콜라야. 맞아. 초콜릿 너무 좋아.
Awesome!
우와, 대단한데?
What?
세상에, 여기 M&Ms도 있네.
Cool!
세상에, 초콜릿 콜라랑 M&Ms라니 정말 이상적인 조합이야. 오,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Yeah!
먹어볼까? 아! 나 다 젖었어. 나 좀 도와줘.
No!
하하하. 코카콜라로 샤워하는 기분 어때? 하나도 안 웃기거든. 안 됐다. 코카콜라가 다 없어져서. 그런데 프렌치 프라이도 초콜릿일까? 맞아. 정말 판타스틱해. 초콜릿 프렌치 프라이라니 이런 건 아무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한꺼번에 다 먹을래. 정말 환상적이야. 언제까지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머, 이 박스도 먹을 수 있는 거네? 지금 농담하는 거지? 먹어볼까? 우, 이런 거짓말쟁이. 이거 못 먹는 거잖아. 이런, 난 프렌치 프라이도 코카콜라도 남지 않았어. 너무 슬퍼하지 마. 어머, 정말 고마워. 그리고 정말 너무 맛있다.